이번 영상은 바로 전 영상과 완전히 반대되는 내용을 다뤄요. 교통사고 보험사 담당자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라고 했죠. 전문가니까. 그런데 정반대의 경우가 있습니다. 교육이 덜 된 보험사의 신입 직원, 혹은 전혀 교육받은 걸 이해하지 못해서 대화가 안 되는 그런 답답한 보험사 직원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요. 전 대기업 취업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지만 신입사원 오티 때 다쳐서 오는 환자분들을 치료해온 경험상 음, 천안 쪽에는 그런 교육원 같은 데가 있거든요. 신입사원들은 취업과 동시에 업무 전반에 대한 교육이나 업무와 관련된 교양 수업을 듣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이 수업 내용을 못 따라가거나 수업 시간에 깜빡 졸았던 직원들도 있겠죠. 혹은 업무 습득 능력이 워낙에 떨어져서 입사한 지 오래되었더라도 본인의 업무 파악이 제대로 안 되어 있지만 겨우겨우 해고되지 않을 정도로 버티는 사람들도 있겠고요. 보험사에도 그런 직원들이 있습니다. 차라리 못된 담당자는 조목조목 따져서 싸우기라도 하지. 업무 파악이 안 된 무능한 직원은 조목조목 따지면 내가 더 전문가다, 내가 교육받은 바로는 그게 아니다 라는 바-, 답변만 반복하죠. 보통 신입사원은 사수가 옆에 있을 텐데 간혹 업무 인수인계 없이 바로 투입돼서 현장 교육을 제대로 못 받는 회사도 있나 보더라고요. 예를 들어 볼게요. 교통사고를 당해서 자동차 보험으로 치료를 처음 받으러 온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환자분은 사고 접수 번호를 알려주셨고 저희 직원이 서류 요청 전화를 했는데 직원이 오더니 보험사 담당자가 자꾸 이상한 말을 한다며 원장님이 대신 통화해 보시는 게 좋겠대요. 뭐라고 하더냐라고 물어보니 그 피해자는 매번 그 한의원에 갈 때마다 나한테 허락을 받아야 한다. 그때마다 하루 동안만 인정되는 치료비 보장의 서류를 보내주겠다라고 한다더군요. 장난질을 쳐도 상대방 봐가면서 쳐야지 어디서 갑질 장난질을 하려고 라고 생각하며 피식 웃고 말았는데 환자분도 그렇게 고지받았다며 걱정이시더라고요. 번거롭게 올 때마다 매일 거기에 전화하고 와야 하나요? 앞으로는 야간 진료 때 주로 오게 될 것 같은데 그 사람 퇴근하고 나면 저는 어떻게 치료를 받나요? 라면서요. 아니니까 걱정 마시고 그냥 나오시라. 거기에는 제가 조치해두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시간 여유 생겼을 때 전화를 했어요. 왜 그딴 소리를 했냐고 하니 규정이 그렇대요. 언제부터 규정이 바뀐 거냐? 그 보험사만 바뀐 거냐? 라고 물어보니 원래가 그랬대요. 원래 병원을 가면 그때마다 담당자인 본인이 허락을 해주고 그 허락은 매일매일 받아야만 한대요. 내가 그 보험사 피해자를 처음 본 게 언젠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라고 했더니 그럴 리가 없대요. 자기가 분명히 교육 때 배웠다면서 오히려 역정을 냅니다. 그래서 정말로 피해자 앞으로도 여기 올 때마다 지불보증서 일 일 한도짜리로 보낼 거냐라고 물어봤더니 그게 규정이고 그렇게 배웠다는 말만 계속 반복합니다.
본인이 잘못 알고 있다는 생각은 아예 안 하는 것 같고 의사들 보험에 대해서 개뿔도 모른다 뭐 이런 신념이라도 있나 보더라고요. 아니면 밥 먹을 때마다 의사는 우리의 주적이다 라고 복창하고 식사 시작했나? 알았다, 내 알아서 하마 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알겠나요? 저는 대충 상상이 되더라고요. 아마 신입인가 봐요. 그리고 업무교육 같은 중요한 수업 시간에 졸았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강사가 농담처럼 얘기했나 보죠. 수업이란 건 원래 지루한 거라 중간중간 농담 섞는 강사 많잖아요. 피해자가 진상이라거나 초짜 같아 보인다거나 하면 매일 허락받고 병원 다녀라 라고 말하면서 으름장도 놓고 뭐 그러라고. 그런 식으로 치료받는 거 방해하라고. 그런 농담 같은 걸 했나 본데 그걸 비몽사몽간에 듣고서 진담으로 알아들었나 보죠. 본인이 잘 모르겠으면 확인하고 연락을 준다던가 해야 할 텐데 막무가내니 말이 안 통하는 사람 붙들고 있어봐야 피곤해지기만 해요. 민원을 넣어야죠. 이런 상황은 교통사고 피해자와 의사까지 둘 다 방해를 하는 거라 환자분이 민원을 넣으셔도 되고 제가 민원을 넣어도 돼요. 환자분이 민원을 넣는다면 보험사에서 저렇게 나오니 치료받기 힘들다, 아픈 것도 힘든데 나한테 이래도 되는 거냐라고 내용을 꾸미면 되는데 그냥 제가 민원 넣었어요. 보험사에서 이렇게 나온다. 이거 고의적으로 피해자의 적정한 치료를 방해하고 나의 업무를 방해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런 식으로요. 몇 시간 지나서 그 보험사 담당자가 전화했다고 하던데 직원에게 민원 취하해줄 생각 없고 바쁘니까 업무와 무관한 전화는 하지 말라고 전달하라고 하고 말아서 그 이후는 어떻게 된지 모르겠네요. 사실 민원에 대한 회신도 확인 안 했어요. 결국 그 환자분은 그냥 편하게 치료받으셨습니다. 저도 전혀 방해받은 바 없고요. 참고로 일반 보험회사는 금융감독원에 민원 넣는 거고 땡땡 공제회 같은 보험사는 국토교통부 소속입니다. 다만 민원을 남발하시면 안 돼요. 합의금 삼십만 원만 더 달라는데 그 몇 푼 안 되는 걸 끝까지 안 올려준다. 이런 건 민원 대상이 아니거든요. 환자 본인이 민원을 넣어야 해결되는 상황이면 그건 지금 다니고 계신 한의원 원장님이 민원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알려주실 테니까 그 원장님한테 도움을 청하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간혹 다른 분들 유튜브 영상을 보면 교통사고 피해자에게 민원 넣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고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아요. 민원 넣거나 말거나 배째라, 시말서 쓰고 말란다 라는 식의 태도를 취하는 직원들도 있거든요. 필요한 상황에서만 민원 넣으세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 보험사 담당 직원이 신입이거나 무능해서 말이 안 통한다면 지금 치료받고 있는 한의원 원장님과 상의해서 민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부터 알아보는 게 좋겠다 입니다.